비슷한 사례거든요. 부모 등으로부터 몰래 증여받은 자금으로 주택을 취득했습니다. 삼십 대 사회 초년생이 초고가 아파트를 취득하면서 자금 조달 계획서에 그렇게 이제 기재를 했습니다. 기존 보유한 아파트의 처분 대금을 어, 자금 원천으로 이번에 주택을 취득합니다. 이렇게 제출을 했거든요. 국세청에서 보니까 기존 아파트 취득한 시점이 이십 대예요. 그때는 이 자녀 입장에서 소득도 재산도 없었던 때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금 출처가 불분명하죠. 세무조사 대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무조사 대상으로 선정을 하면은 증여세가 무신고한 경우에는 십오 년 과거 거를 추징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주택 취득한 거를 보니까 어, 그 안에 들어요. 십오 년 내에 주택 취득한 금액이 있는데 문제는 그때 주택을 취득했었을 때 자녀의 소득과 재, 재산이 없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죠? 누군가한테 증여를 받아가지고 기존 아파트를 취득했다는 얘기겠죠. 그 부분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조사 대상이 선정되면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현재 취득 재원이 입증된다 할지라도 종전 부동산에 대한 취득 재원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다는 거는 세금을 추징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십오 년 동안 통장을 오픈할 수 있기 때문에 과거 것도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아파트를 부모로부터 현금 증여받아 취득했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무신고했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가산세에 더불어 가지고 증여세가 추징된 케이스입니다.